인간의 의지가 신을 불태울 수 있다면 행동보다 앞서는 건 의지가 아닐까? 의지가 행동보다 앞선다면 누가 죽였는지보다 누가 죽이고 싶었을까가 중요한 게 아닐까? 그래, 이건 내 생각이야. 완벽한 내 생각이야! 누가 행동을 했을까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. 누가 더 원했을까 그게 가장 중요해. 형제들 중 죽음을 원하는 사람 누굴까? 아버지를 죽이고 싶은 사람 누굴까?
헛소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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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소리야. 드미트리 아버지를 죽이겠다 떠들었지. 돈 때문에 서로를 증오하고 여자 때문에 서로를 저주하고 아버지가 죽지 않았으면 드미트리가 죽었을 거야.
헛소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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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소리야.
이반은 아버지의 생각을 무시했지. 하지만 돈 한 푼 없는 자신을 경멸했었지. 팔리지 않는 자신의 지식을 경멸했지. 그런 자신을 패자처럼 바라보는 아버지를 또다시 경멸했지. 아버지가 죽지 않았으면 계속해서 경멸을 당했을 거야.
헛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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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소리. 알료샤 아버지의 모든 더러움 속에 눈 돌리고 도망쳤지. 하느님을 믿는 이유로 현실의 아버지를 방관했지. 하느님의 성스러움에 가까워질수록 아버지의 더러움에 몸서리쳤었지. 아버지의 더러움에 몸서리쳤었지. 현실의 아버지가 죽지 않았다면 하느님 아버지에게 다가갈 수 있었을까?
헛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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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소리.
스메르자코프, 난 네가 무서워. 난 네가 두려워. 넌 아버지를 닮아있어. 이런 짓을 저지른 사람은 애초부터 미쳐있던 너밖에 없어.
사랑이 사랑이 실수를
헛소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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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손으로 아버지 피를 뽑아내고 싶어.
내 손으로 아버지 피를 뽑아내고 헛소리야, 헛소리야, 헛소리야,
헛소리야.
헛소리야.
헛소리야.